어?
왜 아빠도 술을 들렸어?
아니, 안 들렸어. 뭐라 그래?
아니, 나 이거 먹으면 튼튼해진다고.
아, 먹으면 튼튼해진다고?
이거 먹으면 튼튼해진대. 빨리 먹여.
주왕아, 주왕아, 이거 근데 할머니도 먹으라 그래.
할머니 이거 먹어.
나 안 먹어.
조금 맛있어.
안 먹어.
맛있다.
안 먹어.
엄청 맛있대.
아, 싫어. 안 먹어.
왜 그래도 안 먹어?
어, 그래도 안 먹어. 튼튼해진대. <laughs>
주왕아, 주왕아, 이거 그럼 버린다?
어, 네.
왜?
안 돼. 빨리 주워 먹여. 야, 너무 그렇게 하면 질려.
맛있어? 와, 우리 주왕이 양꼬치 잘 먹네. 줘봐, 아빠가 해줄게.
슉슉슉. 아, 파인애플도 파는다. 맛있겠다.
주왕아, 춤춰봐. 조심해.
춤춰봐, 춤춰봐, 주왕. 주왕 이렇게 쳐. 이렇게 쳐, 춤춰봐.
엄마님 먹어봐. 주왕아, 주왕아 맛있어?
응.
맛있어? 와, 주왕이 진짜 양꼬치 너무 잘 먹는다. 저, 잠깐만 있어봐. 잠깐만 있어봐. 닦고. 엄마, 엄마 물티슈 있어?
응?
잠깐만 있어봐.
어, 갖고 왔어.
주왕아, 닦고. 어, 닦고 해.
어, 여기 있다.
닦고 기다려. 여기는 차이나타운입니다.
어, 어디를 닦아야 돼?
닦아줘, 엄마가. 입술.
자, 주왕아. 그리고 빨리 마저 먹어.
자, 이제 마스크 써, 이제. 고모한테 혼나.
응?
어, 잘했어.
어, 맛있다, 이거.
고모 안녕, 그래. 어?
맛있다.
어, 마- 맛있어?
응.
근데, 근데 돈이 없어. 이제 못 사. 다, 다음에 먹자.
응?
다음에 먹자.
응.
또 사줘?
응.
또 사줘?
아니, 오늘 먹은다고. 이게 장난감.
아, 이제 장난감? 응, 알았어. 가자.
우리 장난감 안 샀잖아.
아, 위로, 위, 위에서 해야지. Let's go! 가자.
내가 아직 이십만 원 줄게.
오, 오.
<laughs>
이만 원.